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첫 입금 시드 100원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101만 4,900원까지 만들었고 모든 매매 과정을 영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의 매매 기록 업데이트하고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매매 종료 후의 시드는 811.8025달러입니다. 현재 시간 2월 27일 오전 1시 38분 해당 영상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영상을 복기하면서 동시에 제가 매매를 어떻게 진행했고 그 당시 어떤 심리를 갖고 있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4시간 봉상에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서부터 시작한 상승 파동이 impulse로 오를 것이다로 보고 있었고, 레이블을 그어보면 1, 2, 3, 4, 5파 이렇게 impulse 하나 완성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impulse의 특징 중 하나가 1파, 3파, 5파에서는 다시 impulse로 세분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 1파동 안에 다시 impulse 1, 2, 3, 4, 5가 구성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커다란 impulse는 더 커다란 파동의 일부겠죠. 이런 식으로 프랙탈 패턴을 구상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 나온 impulse 파동은 더 커다란 impulse의 1파동으로 분석하고 있다는 결론입니다. 즉 이 impulse는 겨우 여기에 불과하다는 얘기죠. 그럼 지금 나오고 있는 횡보는 이 파동이라는 조정의 일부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3파동 대상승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에요. 여기까지가 큰 틀에 대한 분석이고 15분봉으로 축소해서 다시 볼게요. 지난 영상을 찍을 때가 이쯤이었어요. 저는 여기 한 추세, 여기 상승한 추세, 다시 하락한 추세를 보고 335 플랫 패턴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저는 여기서 이미 파동이 마감했거나 아니면 한 차례 더 떨어지면 롱 포지션에 진입하고 상승하는 3파를 먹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쳤습니다. 단 아직 조정이 끝나지 않았을 거라는 거에 관한 얘기도 말씀을 드렸죠. 가능성 낮은 시나리오이긴 하지만 복합 조정의 가능성도 분명히 있음을 말씀드리며 이 내용은 그러한 시그널이 잡혔을 시 다시 언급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오늘 차트를 보니 그 시그널이 떴습니다. 네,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우선은 설명드리기 앞서 복합조정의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복합조정은 조정 파동으로만 이루어진 패턴인데 하나의 조정 파동이 마무리되면 중간에 X파라고 분류되는 조정 패턴이 또 붙게 돼요. 이 X파는 작게 나올 수도 있고 길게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이전 파동과 같은 크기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중요한 사항이니 기억해두세요. 그 후에 조정 파동이 하나 더 붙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W파, X파, Y파 이렇게 레이블을 그어야 하는 복합 패턴이 완성이 됩니다. 자, 중간에 왜 X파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 X파의 크기에 따라 향후에 나오는 파동이 강세인지 약세인지를 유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X파가 길수록 복합조정 후 후행으로 나올 파동이 연장될 가능성이 높고 X파가 짧을수록 절단이 나오거나 미달형 같은 이 복합 패턴을 되돌리지 못하는 무빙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한 가지 예로 복합조정이 WXY 이렇게 X파가 짧게 나왔잖아요. 그럼 이 패턴을 되돌리지 못하는 예로 계속해서 수렴하는 형태를 띠는 삼각수렴의 일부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복합조정의 X파는 후행파동의 힘의 세기를 유추해 볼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돼요. 다시 돌아와서 여기 플랫 조정이 끝나고 이후에 강한 상승 무빙이 나왔는데 저는 이게 3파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 강력한 장대 양봉을 보고도 3파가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근거는 임펄스의 절대 규칙 중에 3파동은 그 어떤 구간에서든 절대로 0-2 추세선을 이탈해서는 안 된다는 규칙이 있어요. 0이라는 건 파동 시작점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점부터 2파 끝지점에 이은 추세선, 이 추세선은 3파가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되는 선이에요. 만약 넘어간다면 그것이 3파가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자, 보시면 조정 패턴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이 지점이 2파 종점이라면 다음으로 나오는 3파에서 이 선을 넘겼어요. 이것은 이 상승 파동이 3파가 아니라 2파동이 아직 진행 중인 상태라고 보시는 게 논리적으로 맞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부터의 상승은 조정 패턴의 일부라고 보고 이 구간은 X파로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이후에 Y파로 다시 떨어지면서 2파 조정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매매를 진행했냐면 여기 플랫 파동이 완성될 걸 보고 롱 진입을 했고 이 구간에서 반익절을 날린 후 나머지 물량은 여기까지 들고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0-2 추세선이 뚫리자마자 바로 포지션 전량을 정리했어요. 매매 영상 보시면 제가 스탑 로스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갔던 걸 관찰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0-2 추세선을 따라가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평단가보다 높은 곳에서 익절을 마쳤고 다음 무빙을 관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익절 날린 후 차트가 그대로 올라가 버려서 더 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걸 놓쳤지만 저는 앞으로도 이런 똑같은 무빙이 나오면 포지션을 정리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드를 지켰던 기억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제 저는 이 구간이 3파가 아니라 복합조정의 일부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만한 조정이 옆에 하나 더 붙을 거를 대비하고 매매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복합조정의 공식 명칭은 이중조정이며 X파가 1파의 고점을 넘길 수가 있어요. X파의 크기가 비약적으로 길어지면 이중 강세조정 패턴으로 이름 지을 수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파가 여기에 붙을지 여기에 붙을지는 모르겠으나 기간적으로는 저는 3월 초까지는 적어도 지루한 횡보장이 지속될 거라는 전망이에요. 아마 여기서 롱을 탔던 분들은 긴 횡보장에 많이 떨어져 나갈 것이고 그게 무색하게 2파 조정을 마친 후 찐 상승인 3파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분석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317일째 현재 시드 811.8025달러로 한화로 약 105만 5,300원이네요. 105만 5,300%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